닌텐도 스위치의 카트리지를 핥아본 분이라면 동의하실 거예요. 진짜 맛이 없고 쓴맛이 입안에 잠시 동안 남아있죠. 그건 데나토늄 벤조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쾌한 맛을 가진 물질 중 하나로 카트리지를 이 물질로 코팅해서 사람이나 애완동물이 실수로 카트리지를 삼키는 것을 방지한다고 하네요. 책과 레코드를 더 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에는 쥐가 쉽게 씹을 수 있는 곳에 책을 보관했었죠. 하지만 쥐는 오직 책 가장자리만 씹을 뿐입니다. 그래서 글씨가 책 가장자리에서 멀리 있도록 여백을 만들었어요. 중요한 정보를 쥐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도록 말이에요. 빨간색 일 인용 파티컵을 자세히 보세요. 컵 주위의 선은 음료의 양을 측정하기 위해 있는 거예요. 가장 밑쪽의 선은 삼십 밀리리터고요. 두 번째 선은 백오십 밀리리터, 가장 높은 곳의 선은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나타냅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피넛버터를 일생 동안 계속 잘못 보관하고 있었을 거예요. 피넛버터 병을 뒤집어 놓아 기름이 표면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게 맞답니다. 가끔 스크류드라이버를 렌치와 함께 사용해야 할 때가 있어요. 특히 불편한 각도로 작업해야 할 때 유용하죠. 렌치를 드라이버 손잡이에 끼우세요. 딱 맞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다음번에 고리 나사못을 달아야 한다면 둥근 고리 나사못을 드릴에 끼우세요. 나사못의 둥근 부분이 고리를 제자리에 고정해줘서 작업이 훨씬 빨리 진행될 거예요. 만약 둥근 고리 나사못이 없다면 열쇠를 이용하세요. 전자레인지 문의 검은 창살은 패러데이 쉴드라고 합니다. 전자파가 전자레인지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핸드폰 신호도 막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줄기차게 오는 전화와 문자에 지쳤다면 핸드폰을 전자레인지에 넣어두세요. 단 전자레인지를 켜지는 마시고요. 만약 초콜릿 칸 사이에 작게 움푹 들어간 홈이 있는 초콜릿 상자를 받았다면 그 홈을 누르세요. 그 근처에 들어있는 초콜릿이 작은 칸에서 바로 튀어나올 거예요. 초콜릿을 아래에서 위로 밀어 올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훨씬 빠릅니다. 알루미늄 호일을 빼내려고 하는데 호일롤이 자꾸 상자에서 빠져나오죠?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상자 옆쪽에 약간 파인 부분을 누르세요. 그러면 롤이 제자리에 고정될 거예요. 새 신발이나 가방에서 얻을 수 있는 작은 실리카겔 봉지를 버리지 마세요. 습기가 많은 곳에 습기 제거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 젖었나요? 실리카겔 봉지와 함께 비닐봉지에 넣어두세요. 습기가 빠져나올 거예요. 신발에 몇 개 두면 좋은 냄새가 유지될 거고요. 애완동물 사료통 뚜껑에다 테이프로 붙여놓으면 곰팡이가 생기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 공구상자에 넣어두면 녹을 방지해줄 거예요.
여성의 셔츠는 이상하게도 왼쪽에 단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오른손잡이인데도 말이죠. 이건 시녀가 상류층 여성들의 옷을 입혀주던 시대에서 유래합니다. 옷을 입는 사람의 왼쪽이 옷을 입혀주는 사람의 오른쪽이 돼서 일이 수월해지거든요. 바지의 주름에도 사연이 있습니다. 바지를 운송할 때 가능한 한 많은 물건을 우겨넣기 위해 접은 바지를 무겁게 눌렀는데요. 그 결과로 생겨난 주름은 없앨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걸 패션으로 만드는 것이 좋지 않겠어요? 단추 달린 셔츠의 뒤쪽에 있는 고리로 셔츠를 구겨지지 않게 걸 수 있어요. 재미있는 사실은 옛날에 이 고리가 연애 가능 상태를 보여줬다는 거예요. 젊은이들은 누군가와 데이트를 시작하면 이 고리를 잘랐다고 합니다. 문손잡이는 일반적으로 황동이나 동 혹은 구리 합금으로 만들어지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금속들은 항균 효과가 있어요. 세균이 두어 시간 안에 꽤 빨리 제거된답니다. 그렇더라도 문 손잡이를 만지고 나서는 손을 꼭 씻으세요. 동전 옆면의 거친 테두리는 고대 관습에서 나왔습니다. 동전을 만드는 데 사용된 귀금속의 무게가 동전의 실제 가치를 보여주는 데 사용됐었는데요. 사람들은 동전의 테두리를 잘라내고 모든 걸 한데 녹여 새 동전을 만들었어요. 그걸 막기 위해 돌기가 추가됐고 덕분에 동전이 변조됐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됐죠. 치약의 줄무늬는 판매 전략에 불과합니다. 칠십 년대에 선두에 있던 치약 브랜드가 자사 제품에 두 가지 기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파란 줄무늬가 들어간 치약을 소개했습니다. 완전히 흰색인 치약도 같은 기능이 있는데 말이죠. 칫솔의 파란색 칫솔모는 치약의 줄무늬보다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색깔이 흐려지면 칫솔을 바꿔야 할 때라는 거예요. 일회용 컵에 뚜껑을 열어 뒤집으세요. 즉석에서 컵받침이 만들어집니다. 컵 바닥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테두리가 뚜껑 안쪽에 있어요. 병에 든 탄산음료를 더 선호한다면 뚜껑의 플라스틱 디스크를 확인해보세요. 이 부분은 탄산음료의 탄산을 보존하기 위한 거예요. 탄산이 없으면 그건 그냥 갈색의 설탕물이잖아요. 으액! 차 안에 분리 가능한 머리 받침은 차에 갇혔을 때 창문을 깨는 데 유용합니다. 그렇다고 창문을 향해 그냥 휘두르진 마세요. 다칠 수 있으니까요. 뾰족한 부분 중 한쪽을 유리판과 문 사이에 밀어 넣으세요. 그러고 나서 머리 받침을 여러분 쪽으로 당기면 창문이 깨질 거예요. 백미러 아래쪽 탭을 잊지 마세요. 밤에 운전할 때는 이 탭을 뒤로 미세요. 어떤 차가 뒤에 있을 경우 그 차의 헤드라이트 불빛이 눈을 멀게 하지 않을 거예요. 낮 시간에 운전할 때는 탭을 앞으로 다시 당기시고요. 맥플러리 숟가락은 여러 개의 탭이 있어서 이상해 보입니다. 사실 이 숟가락은 실제로 여러분의 간식을 젓기 위해 아이스크림 기계에 딱 맞게 만들어진 거예요.
바스폼은 재미나 좋은 냄새를 위해서만 사용되는 게 아닙니다. 거품이 목욕물을 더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해 줄 거예요. 거품 안에 있는 공기가 단열재 역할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 효과는 오직 아크릴 욕조에서만 나타납니다. 금속 욕조는 열을 아주 빨리 잃어버려요. 헤드폰에 있는 작은 구멍은 공기 순환 장치예요. 좋은 음질에 필수적이죠. 나무 옷걸이는 부피가 클지는 모르겠지만 여전히 금속이나 플라스틱 옷걸이보다 좋습니다. 침엽수로 만들어진 옷걸이는 나방을 쫓아줍니다. 나무에 있는 기름이 천연 벌레 기피제 역할을 하죠. 또 옷장에 말린 오렌지 껍질을 넣어두면 벌레를 쫓을 수 있어요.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의 소스컵은 접시처럼 사용하도록 고안된 거예요. 우묵한 그릇이 아니고요. 가장자리를 바깥쪽으로 당긴 후 여러분이 좋아하는 소스를 짜 넣으세요. 이제 치킨 너겟을 찍을 공간이 충분하죠? 새 옷에 붙어있는 천 샘플은 구멍을 메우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쓸 수도 있죠. 하지만 진짜 목적은 옷을 세탁하기 전에 테스트해보는 거예요. 옷을 세탁했을 때 색이 빠지지는 않는지, 주름지거나 벗겨지지는 않는지 알 수 있죠. 실핀은 울퉁불퉁한 면이 두피 쪽으로 가도록 사용하지 않으면 제자리에 고정되지 않습니다. 만약 두피 쪽으로 꽂아도 고정되지 않으면 헤어스프레이를 뿌리세요. 끈적끈적해지겠지만 아주 작은 한 올까지도 고정해 줄 거예요. 만약 종이팩에 주스나 우유가 들어있다면 입구를 컵 쪽으로 대고 따르지 마세요. 종이팩을 뒤집어서 입구를 위쪽에 오도록 하세요. 그러면 따를 때 갑자기 많이 나와서 지저분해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원숭이는 바나나 껍질을 올바르게 벗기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껍질을 줄기 쪽이 아니라 아래쪽부터 벗기죠. 그러면 껍질을 갈라 벗겨도 과육의 윗부분이 뭉개지지 않아요. 아래쪽부터 벗기면 항상 잘 됩니다. 와인병 바닥에 움푹 들어간 부분은 원래 와인이 쏟아지지 않고 병이 똑바로 서 있도록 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옛날에 병을 수작업으로 만들 때 가끔 여분의 유리 덩어리가 바닥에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장인이 여분의 유리를 밀어넣어서 소위 말하는 펀트가 생긴 거죠. 지금은 병 바닥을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있지만 전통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플라스틱 기름통의 손잡이가 세 개인 이유는 통 안의 기름이 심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두 사람이 들기에 쉽게 하려는 거예요. 기름 캔에서는 노즐의 반대편에 있는 작은 구멍에 뚜껑을 여세요. 그래야 기름이 나갈 때 공기가 들어갈 수 있어 기름이 확 쏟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커피컵 뚜껑에 작은 구멍이 있는 것도 같은 이유예요. 이제 아셨죠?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선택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